그래서 실내 포차가 옛날부터 있었는데 요, 요 팔도 포장요 요 안에 골목에 실내 포차가 많지. 아이고 시원하네. 두 시간 제한이 있네 이게. 호랑이 서비스. 실내 포차입니다. 꽃게탕 전문입니다. 꽃게탕이랑 좋은 데라고 돼 있다 이거. 골목 안에 요가 많았는데 가게가 거의 문 닫았네. 앞치마 이거 턱, 턱받이 아이가 턱받이. 호랑이 서비스. 좋죠.
와, 진짜 시원하다. 미지근한데 시원하다. 바로 라면 땡기는 맛이다.
꽃게탕 나왔네. 된장 베이스의 꽃게탕이 시원하지?
전형적인.
사람 많네. 오, thank you thank you. 지기네. 아, 그래? 아, 맛있겠다. 와, 또 잘 먹네.
야, 니는 이런 데는 어째도 잘 알아.
이건 내 어릴 때부터 다녔다니까. 화상에서 일할 때 그때 요, 요 다닌 집이라. 시원하게 좋네. 이라고 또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주시네. 와, 손님 많네. 잘 먹습니다. 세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꽃게탕이 맛있는 장미정입니다.